올 날을 기다렸어.
띠등급이라서 할만하네요. 괜찮다. 이전보다 확실히 나아진 것 같아요. 그래도.
더 나빠질 것도 없어.
사자 4구요. 이렇게 치킨 치킨 첩첩. <laughs> 치킨 닉네임 되게 뭔가 찰진데요?
준비는 된 것 같네.
오케이.
행운을 빌어.
강음에 취하셨나요?
지난 날들에 비하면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지.
아니요. 취한 게 아니라 제키님이 선물 가셨는데 피축에 죽었습니다. 네, 엄청 아팠어요. 70댐 들어오던데요? 소스란이고요. 첩첩. 전 이번 판 뭐 취한 적도 없고 그냥 돌아다니다 맞아 죽었어요.
싸움은 누구보다 익숙한.
1JH님 어서오세요. 류라 좋은 밤이고요. 어서오세요. 등산노스란이고요. 이번 판 전판 뭐 제가 돌아다닌 것도 없고 그냥 템타임마다 죽었습니다. 한번 인천명도 애초에 제가 얻은 게 아니라서.
싸, 싸,
현우님 뭐야?
싸,
나이스 도파. 어허. 스텝 많이 없으면 못 매실 텐데. 그냥 죽기 살기로 하시는 것 같아요. 여기 못 매면 끝이다라는 생각하시고. 가서 한번. 네, 시대급지였고요. 와, 제가 숙련도 1등이에요 지금. 말이 안 되는데? 단지 사람 2명 만났다고 숙련도 1등을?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나셨고요. 도파 미리 올려놔야겠다 이거. 밀려갖고. 뚱뚱뚱 뚜루둥 뚱뚱뚱 뚜루둥. 와, 이제 현우 그냥 이전에도 근데 현우 보면은 좀 피하는 편이긴 했는데 더더욱이 좀 피하겠는데요. 무섭다. 공장수란이고요. 아니 뭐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써보기 나름인데 후방공이 낮으니까 후방공도 모르겠는데, 아 모르겠네요. 현우를 제가 많이 쓴 사람이 아니니까요. 공장 총성이고요. 너의 곁으로 결국엔 여행을 끝내 이젠 돌아가 너라는 집으로 지금 다시 달려. 무기가 없어서 나중에 올릴게요. 강떡은 나중에 가고 무기 하나 올라갈 수 있으면 그때 할게요. 나이스. 참고로 목장 하나 더 필요합니다. 이거 무기 그래야 강건 나와요. 평성은 그러다 치는데 리플 까비 도파 한번 까비.
선빵 필승.
아이고 도파. <laughs> 공장 총성이고요. 메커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이고요. 네 어서오세요. 루라 어서오세요. 아이고 올라가면 되는구나. 목장갑 올라가면은 무기 완성이고요. 세건 가져갑시다. 아까 생각해보니까 발을 안 갔군요. 밀리느냐고. 네 어서오세요. 루라 어서오세요. 철사도 올라갈게요. 아이고. 초반에 HP나 스태미나가 올라갔으면 뭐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뭐 올라간 것도 올라간 거니까요. 턱시도보다는 전 집사복을 좋아해서 이걸로 갈게요. 취향 존중. 네. 우원님 어서오세요. 루라 좋은 밤이고요. 네 어서오세요. 오늘 버프 먹은 현우를 좀 플레이하고 있었습니다. 어서오세요. 목장갑 올라가고 청원성 필요 없죠 이제. 무기갈 것 때문에 항상 하나 아껴두는데 올라갔죠 이제. 고생했습니다. 학교 수란이고요. 무조건 청원서 2개 빠지면은 무기까지 다 올라간 거거든요. 목장갑 나이스. 가도 결국 너의 곁으로 행복한 여행을 끝내. 턱시도 간 거네요, 제가. 오, 세상에. 왜 그랬지? 죄송합니다. 간 거였네요. 죄송합니다. 집사복 가야 되는데. 입으로 집사복 간다 얘기해놓고 올린 건데 리다 버프 의미가 있을까요? 근데 1초가 무시할 만한 1초는 아니에요. 지금까지 제가 리다 쓰면서 1초 때문에 반격 안 들어온 경우가 몇 번 있어서 그건 생각하면은 그건데, 아 근데 리다는 애초에 근데 띠플 버프를 나중에 받을 것 같긴 한데 단일속으로 약간 트리플속이라 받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받을 것 같긴 하거든요. 단일속으로 바뀌고. 근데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다는 어차피 공도 높고 해서 버프 받으면 또 세지긴 세서 지금도 센 편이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의외로. 네. 그래서 네, 1초 뭐 무의미한 버프는 아닌데 또 뭐 또 어떻게 보면 또 엄청 큰 버프는 아닌 것 같고요. 그냥 소소한, 네, 조금 플러스, 약간 좀 부가적으로 플러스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네. 당장 이렇게 막 진짜 막 해갖고 와 리다 사기됐다 정도의 버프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냥 1초니까요, 말 그대로. 네, 확실히 1초가 그것 때문에 삥 나는 경우가 좀 의외로 있어서 그거 생각하면은 네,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뭔가 슈딩 윤원패 가셨고요. 밀만하죠? 방금 타이밍 잘 나와서 애초에 초반이라서 50템 이상 들어올 일도 거의 없어서 집사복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그래도 조금 그쵸, 개선이 되었다 그런 느낌? 치킨 첩첩 올라오고 한번 크리 조심. 반격까지 홀딩 조심. 치킨 첩첩 올라. 머리 가고 시아스까지. 비추던 낮 나를 알아줘. 아, 다래보 벌써 떴어요? 아까 딜량 못 봐갖고. 눈에 벌써 떴으면 이득 본 거 맞죠? 초반에 그 정도 딜이었으면 거의 빈사될 만한 딜이기 때문에. 라이터 나이스. 내게 그 누구도 아닌 진산원 총성이고요. 한번 세트 좀 빼고 와야겠다. 어디 갔지? 이건 숲의 냄새가 난다. 약초 때문에 오실 것 같은데. 전판에 턱시도가 있다면, 그렇다면 또 달랐겠죠, 그죠? 현우는 똘망똘망하네요. <laughs> 네, 그쵸. 그런 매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사과는 보상은 애초에 다 잘 나온 스킨들이라서 보는 맛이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참고로 그거 없이 가는 겁니다. 여러 가지 뭐 올라가는 거 없이 가는 거예요. 물이랑 등딱지 올라갑시다. 잠깐만요. 방방 갈 수 있고요. 학교 소란이고요. 총성 정확히 얘기하면 물이랑 오늘은 뭐가 싶었나요? 운석 패스하고요. 슈뢰딩거가 좀 늦으면 운석도 괜찮긴 한데 잠깐만요. 날고 싶은데 우리랑에서 올라오고 페트병 나이스. 오케이. 물만 올라가면 되거든요. 붕어 나이스. 금고릴라 금고 되고요. 됐다. 네, 스태미나는 그냥 버프 먹은 게 없기도 하고요. 뭐 고질적인 문제라서.
두 번째 금지구역이야.
금고 됐고요. 마늘라면도 모르면 될 것 같고. 원래 그 원석 가져가야 되긴 하는데 그냥 버려둘게요. 지금 연못이기도 하니까. 독파까비. 나이스! 이거 운이 좋았죠? 팔 가면 되고요. 이거는 진답이 또 괜찮겠네요. 어차피 정식이 없어서.
선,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비켜치기 안 들어오고. 그럼 독파 한번. 곰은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번 봤을 땐 없었거든요. 있을 수 있어요. 한 번으로는 절대 곰이 막 나오진 않기 때문에. 고릴라가 있나요? 고생했습니다. 이렇게 트랩 싸셨네요. 와우. 이거 체력 좀 까인 거 하면 형님 때리신 건가? 불안하네요, 뭔가 갑자기. 겨울철 주식 군 고구마. 그쵸. 삐플 띄웠고요. 올라가고 세트 올라갑시다. 가죽도 좋은데 딱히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퇴근만 기다려. 퇴근만 기다려. 이솔업, 이솔업. 이거 종이 올라갑시다. 물 나이스인데 일단 종이부터. 절에 까신 거 맞네요. 현우님 시체에 맞는 것 같거든요, 느낌상. 네. 그 D등급 캐릭터들도 띠프되고 날아오는 거 보면은 확실히 숙련도 한 단계 차이는 진짜 크다고 봐요. 진짜 체감이 커서. 또 이게 또 어떤 의미에서는 또 함부로 하면 또 안 되는 게 숙련도 패치긴 한데 잘 모르겠네요. 좀 뭐 잘 받았길 바래야죠. 사실 저는 현우를 많이 하는 입장이 아니라서 객관적인 판단이 계속 안 되다 보니까. 아, 날라갔네. 먹은 거구나.
사,
그리고 물 올라갑시다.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원래 현우 쓴 사람이 아니라서 그냥 딱 그냥 안 쓴 사람으로 봤을 때 그냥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그냥 깔끔한 것 같아요. 네, 한 단계 차이가 무시는 못하는 상황이라서 고생했습니다.
죽기 아니,
나는 연못수란이고요. 이제 버린 그대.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 스톰 올라오고. 근데 이게 숙련도를 얻는 캐릭터들은 아무래도 패치를 좀 조심하게 하긴 해야 되는데 현우는 모르겠네요. 워낙에 또 말이 많았던지라.
죽,
오리랑 옷감. 뭐 이전에도 아예 진짜 막 진짜 아예 막 죽어도 못 쓴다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확실히 좀 편해지긴 했죠. 버프를 받긴 받은 거니까요. 네.
싸움은 누구보다 익숙하다고.
뮤지솔 아니고요. 아이솔님 아마 시체 좀 보고 가신 것 같아요. 본인 트랩. 효련님 어서오세요. 류라 좋은 밤이고, 네, 좋은 아침입니다. 어서오세요. 패스하고 잠깐 버프먹은 현우 좀 하고 있었습니다. 클로에도 와다가 플레이했고요.
죽.
한번 첩첩 첩첩. 닉네임 왜 이렇게 말해야 되죠? 첩첩. 옷감 올라갑시다. 나이스.
싸움.
이런 게 있고 베이 카운터가 아니라서
죽.
옷 그리고 머리가 이렇게, 머리가 아직 안 나왔구나. 도망가지마 널 만나니까. 등산노 소란이고요. 그리고 아이고, 그리고 곡괭이 올라가면은 완성. 예. 클로에판, 네, 올라갈 것 같아요. 바로 최대한 빠르게 올려드릴게요. 이게 썸네일 받고 올라가는 거라 썸네일 스킵하면 제가 바로 올려드릴 수 있긴 하거든요, 오늘 내로. 근데 제가 저 뭐지? 일단 썸네일을 받고 하는 게 깔끔해서 받고 해서 글쎄요. 근데 이거 원래 썸네일 신청한 게 좀 있어서 한번 최대한 좀 빨리 올려볼게요. 네. 최대한 신청 빨리 올리려고 그래서 제가 베이 갈게요. 아유, 뭐야. 아, 머리가 완성 다 안 됐구나. 맞다, 맞다. 그쵸. 신캐 우승각이면 유튜브각은 못 참죠. 한번 B등급이시고. 확실히 후방공 낮아갖고 <laughs> 데미지가 약하긴 약한. A등급 무기 완성했는데 154이면은 야, 슬프긴 하다 진짜. 데미지가 확실히 힘들긴 하네요. 쉽지 않네. 왜냐면 이제 데미지 올라가려면 이제 숫장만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제 올릴 수단이 없어요. 뭐 전염법 가거나 하는 거 아니면 시작을 해야 되는데 데미지가 진짜 낮긴 하네요. 엄청 낮다.
싸움은 누구보다
그러니까 클로에는 차이 방어력, 아이, 모르겠어요, 솔직히. 현우를 제가 하는 입장이 아니니까, 현우를 했던 사람이면 모르겠는데, 현우를 좀 종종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진짜 A등급이시고.
설.
그러니까 클로에보다 낮은 것 같은데요. 무기 때문인가? 쿠키 띠풀이라 그런 거, 아, 모르겠네요. 모르겠다.
죽.
한번 독파 잘 쓰죠 오늘은. 그래도 예전에는 거의 아예 못 건드렸는데, 네.
싸움은 누구보다
그쵸. 위클이 어디 있을까요? 일단 뭐 가능하면은 저거 뭐지? 아, 저 이름 뭐죠? 저거 그 전설 무기? 아, 저 뭐야? 저거 아오, 저 일러스트 생각나는데 저 뭐야 이름이 저거? 그 아오, 저거 <laughs> 기억력 진짜 그 아오, 잠깐만, 캐치는 안 봐야겠다. 나 혼자 기억해보자. 잠깐만요. 아, 저 뭐지 이름이? 생나노인가? 생나노, 오케이. 기억력 올라가야 됩니다. 안 돼요. 네. 기억력 스탯 찍어야 돼요 요즘에. 네. 스킨 버프인 거네요. 확인. 청년치매라고요. 맞는 것 같습니다. 네. 혼자 기억해내야 돼요. 이거 안 됩니다. 안 돼요. 고생했습니다. 근무사셨고요. 첩첩 고생했습니다. 오토 암사 그 무기요, 무기. 생나노. 니나노.
죽기 아니면 깡.
애초에 그 저거 인형 이름이 진아여갖고 이름에 좀 착 달라붙는 것 같아요. 니나노 니나노 해갖고. 몸통무상이시고요. 몸통무상 이어야 데미지가 저 정도 박히는 거예요. 빠지면 저랑 동들입니다. 이거 보니까 진짜 안 쓰리네. 고생했습니다.
아니면 아이소를 안 하시는 이유가 캐릭터에는 기억력이 있는데 루님 기억력이 심해서 그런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진지하게. 그거 가야겠다. 생나노 가야겠다. 키메라구나 이제 이름이. 맞다 맞다. 너를 따랐다 이거 튀겨버리고 버릴게요. 안되겠다. 네, 그니까요. 롱기누스, 아, 롱기누스 저거 뭐냐. 끼고 있는 것도 기억을 못해, 어떡해! 저거 슈뢰딩거도 괜찮아서, 네. 슈뢰딩거도 괜찮아서, 네. 저것도 끼고 있는 거긴 한데. 그니까, 비교적 초중반에 빨리 미는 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속싸움을 좀 비교적, 안 하는 것도 좋은 것 같고요. 특히 반각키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타폰이랑 아까 첫판에 상대해봤거든요. 첫판에 해보니까 방관이나 반각 있는 캐한테 너무 취약해갖고 캐릭터로 카운터를 치거나 혹은 네, 그렇게 하는 식이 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후반지향형 방캐여갖고 방어력이 중후반 가면은 또 엄청나더라고요. 네. 가끔 생각나 세워주던 너. 화약이 없네. 잠깐만요. 일단 다 얻을 수 있거든요 여기서. 솔직히 이론상 고차 빼고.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바빠서 부연설명 더 못해드리는 것도 있긴 하거든요. 궁금한 거 있으면 편하게 물어봐주세요. 스킬이라든지. 나이스. 됐고, 말했었지 I want you, you. 네, 진짜 시간 많이 나요. 나타폰이 진짜 그냥 픽 와우, 이런 것 때문에 슈뢰딩거 못 버리죠. 네, 하여튼 나타폰 자체가 원래 무난한 픽인데 클로에한테만큼은 또 엄청나게 센 것 같아요. 또 진짜 엄청 세갖고. 나이스. 네, 확실히 저도 그렇게 느끼고 있긴 하면 확실히 좋아진 것 같기는 해요. 그 D등급 되게 커서 그게. 아, 나 그냥 나무. 네. 들어가서 들렸고 5공 됐고요. 한 번에 오케이. 데미지가 그래서 245. 오케이, good. SS 찍으면 250에서 60 찍을 거고 초인에게 조금 싸면 될 것 같네요. 네, 그쵸. 리오도 나름 네 한몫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리오를 아직 상대를 안 해보고 보지 못했는데, 네. 이제는 조금 사람 데미지 됐네요. 게임 패스하고
선.
도파까비. 아마 이분 저번에 만나서 도파 안 들어간 겁니다. 도파 눌렀거든요, 분명. 와, 댐 잘 바뀌죠 이제. 야, 키메라 필수. 오케이, 오케이. 그쵸. 아, 근데 이게 아무래도 도파 스킬 자체가 좀 그래도 괜찮은 스킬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오히려 좋은 쪽에 끼는 스킬이라고 보고.
뭐, 네. 이것도 확률이, 턱시도 확률이 50%. 네, 맞습니다. 맞아요. 네. 50 이상 들어왔을 때 50% 확률로 터집니다. 이거 그거 할게요. 아까 미스릴 없었죠? 아, 있었나? 아, 나 달팽 났다, 일단. 이나저나. 네. 클로에 마탄든 아야로 비명행사, 지금 아야는요, <laughs> 누가 와도 비명행사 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거는 확실히 하고 갑시다. 아야는요, 지금 누가 와도 이연발에 다 평등해지기 때문에, 그거는 논외인 얘기입니다. 네. 지금 아야는 모두를 평등시킬 수 있기 때문에, 네. 그거는 <laughs> 예외사항이 아니고요. 네. 그거는 그냥 이제, 그렇습니다. 네. 그냥, 네. 푼다라고 심내는 거 좋습니다. 그렇죠? 아, 네, 일단은 완성할게요. 미스릴이 없는 것 같아서 일단. 되게 중요한 얘기 됐다고요? 확인. 이번 판도 유튜브 각인가요? 그럴 것 같아요. 일단 우승만 하면 유키님이 또 티템 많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죽기
지금 캔 따고 해야 되고 할 게 많아서 비껴치기. 그래서 상관없어요. 도파 안 들어가는 거라 상관없어요. 오케이. 공 300 찍기? 한번 해볼게요. 몹을 최대한 많이 잡아줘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사람보다도.
죽기 아니
어잉? 유키님 빨리 죽으면은 위험하지 않나요? 오케이.
누구보다 익숙하다.
곰골라 잘 잡아야 되는데. 네, 엄청 높아요. 진짜 높아요. 지금 클로에였으면 260, 70 찍었을 거예요, 아마. 최소한. 거의 만렙이니까요. 400. Q 찍으면 400 찍고요. 스킬 썼을 때. 그래서 클로에의 지속시간이 3초인 게 이해가 가기도 해요. 어떤 부분에서. 네. 왜냐면 3초가 아니었으면 후반에 400방 어려? 아, 아무리 반각이다 하더라도 조금 쉽지 않았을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생각해보면. 네. 막상 상대해보고 나니까, 아까 체험해보고 나니까 이해가 또 안 되는 건 아니네요. 우승무 됐고요.
싸움은
네, 그래서
죽
까비. 아이고, 한틱 차이. 마이는 깡 300도 가능하긴 한데, <laughs> 그쵸? 그거는 마이가 조금, 네, step up은 안 해주네요. 아마 지속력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리스크를 받고 그만큼 더 하나의 느낌으로 받아들여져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100이 없나요? 있죠. 아, 유키님 웨이구나. 맞다. 그럼 저거 하면 되겠다. 한번 받은 거라고요, 이게? 이게 한번 받은 거예요? 아니, 그런 거짓말을. 이게 한번 받은 거라고요? 오호, 이게 한번 받은 거라고요? 믿지 못, 이건 약간 의심이 가는데요, 이거? 원래 100이었어요? 아, 진짜요? 아, 스토리 없는데? 안 되겠다. 캠 따가야겠다. 아, 그래요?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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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아, 트랩이시구나. 잠깐, 맞다. 트랩 소리 있었구나. 맞네. 캔으로 또 온다. 권총투. 아이고야. 둔덕을 올려 한 방에 날려. 이거 체력 좀 채워놔야 되는데 잠깐만요. 이거 할 수가 없네. 아, 꽃 필요한데. 아, 이거 빨리 잡아야 되거든요. 솔직히 아이솔님 빨리 잡아야 되는데. 불안해 죽겠네.
아, 등산도 파밍 해야 되는데 저기 전투도 도배돼 있을 것 같거든요, 느낌이. 큰 거 하나랑. 아리오정님 어서오세요. 류라 좋은 밤이고요. 네, 어서오세요.
죽기 안
이거하고 퍼피콩 나이스. 아, 슈에딩고도 아닌데 대박. 슈에딩거의 버프가 남아있네요 아직. 아, 전투 진짜. 오호, 이럴 줄 알았지. 아, 큰일 났네. 스템이 없어갖고. 네, 그렇습니다. 현우도 했고 클로에도 많이 했어요.
싸
클로에 또 하려고요. 까비. 무빙 한 번 더 트래킹. 깔끔하게 커트. 아이솔.
선
야, 그렇지. 아, 이거지. 고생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깔끔하게 커트했고요. 리다는 안 했습니다. 근데 오늘 현우랑 이것만 할 거예요. 현우랑 이거, 현우랑 저거 뭐냐, 클로에만 할 것 같아요. 네.
죽.
와! 뭐지? 고생했어. 뭐야? 뭐야? <laughs> 뭐야? 그냥 명치와 죽었는데요? <laughs> 뭐야? 명치,
끝난 거야? 정말?
뭐야?
누가 좀 대답 좀 해봐.
명치와 죽었는데요? <laughs> 고생했습니다. 와, 뭐지? 피지님 어서오세요. 류라 좋은 밤이고 hello welcome to my stream hi hello 어서오세요. 명치 맞으셨는데요? <laughs> 진짜. 여러분 원퍼맨입니다. 여러분 고생했습니다.